여기는 상하이에 있는 어, 유대인 박물관입니다. 아, 이것은 어, 상하이에 도착해서 목숨을 건졌던 유대인들의 모든 이름들이 빽빽하게 기억, 기록되고 있고요. 이 아래는 어, 이 조형물에 대한 이름, 그리고 이 옆에는 어, I believe, 나는 믿는다. We believe, 우리는 믿는다. 아, 그 믿는 것은 기억이, memory is the answer. 기억이 어, 해답이다. 어, 기억의 벽입니다. 이름이 빽빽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많은 사람들이 홀로코스트 때 상하이에 와서 목숨을 건진 사람들입니다. 저쪽 벽까지 가득 가득 기록되어 있습니다. 저 멀리 벽까지.